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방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우리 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8편 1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고 현장에서 승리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8편 1절입니다. 시편 18편 1절 말씀. 시편 18편 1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며 정말 주님께서 주신 이 언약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 현장을 미리 보고 미리 누리며 하나님 미리 정복할 힘을 주셔서 하나님 237 나라 5천 종족을 향하여 또 복음 모르는 불신자와 또 우리 후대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미리 정복하는 것에 관한 말씀입니다. 복음 가지고 있는 렘넌트는 모든 환경과 문제, 또 모든 사람과 상황, 이런 것들을 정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시간표로 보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수용할 뿐만 아니라 초월되어질 뿐만 아니라 미리 정복한 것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복음을 깨달은 삶, 이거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복음을 깨달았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예수 생명을 실제적으로 누려야 돼요. 많은 사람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주여 주여 이름을 부르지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체험되어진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예수님 때에 진짜 예수님을 안 만난 사람, 복음 안 들은 사람, 또 치유되어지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들 중에 죽은 자, 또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귀신 들린 자가 귀신 떠나가게 되어지는 기적과 역사를 누구나가 보았어요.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이야기 듣다가 배고파서 오병이어의 기적 하면서 이 떡과 이 물고기 다 얻어 먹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뭐 하지 못하냐? 기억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것을 보여주신 이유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메시아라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체험하기 위해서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시고 정말 예수만 그리스도 되어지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과 역사를 일으켰는데, 많은 사람들은 기적과 역사에 관심이 없고 기적과 역사 뒤에 계신 하나님의 살아계심 이거에 관심이 없고 어디에 관심이 있냐? 의식주 문제에 오로지 관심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다툼을 하냐? 자리 다툼을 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먹고 살 이런 소망이 끊어진 줄 알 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도망가게 되고, 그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는 더 이상 수익이 나고 이익이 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예수님을 팔게 되는 일들까지 생겨지는 거죠. 우리는 진짜 예수가 이루신 복음 가운데 생명을 누려야 돼요. 이 생명을 누리지 못한다는 건요, 우리가 사실은요, 이 생명이 없거나 생명이 있어도 병들어 있음을 알아야 돼요. 정상적인 어린아이들은요, 뭐 해야 되냐? 밥을 먹어야 돼요. 뭐 해야 되냐? 자라야 돼요. 자라지 않는다. 그거는 병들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예수의 복음이 들려지면요, 우리가 날마다 자라야 돼요. 여러분, 자라고 있지 않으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원래부터 생명이 없고 죽어 있던가, 아니면은 병들어 있던가. 병들어 있는 상태, 죽어 있는 상태에서 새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죽어 있는 상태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의 은혜 가운데 진짜 새로운 생명을 얻어야 되고, 우리가 생명은 있는데 자라지 않는다면요, 병들어 있는 부분을 고쳐야 돼요. 이스라엘이 진짜 하나님과 함께 비밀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생명을 얻고 예수 능력을 체험하면서 정말 예수 치유하며 정말 세상을 정복하는 예수 정복의 응답을 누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지지 않는 중요한 이유는 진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로 체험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리스도로 체험되어져도 하나님의 주시는 중요한 방향, 전도와 선교를 놓쳐버릴 때 실제적으로는 실패하는 거죠. 이런 이스라엘에게 계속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복음의 언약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창세기 3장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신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노예되어진 현장에서 벗어나는 애굽 노예 현장을 해결하는 출애굽기 3장 18절에 희생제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들이 언약 놓치고 유리방황하며 포로되어졌을 때 포로 생활을 끝내는 이사야서 7장 14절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속국되어져 가지고 로마의 속국으로 괴로움당하고 핍박당할 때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정말 흩어지고 어려움 가운데 문제 가운데 있을 때 사도행전 1장 8절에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지도록 하나님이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언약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 언약이 기억되어질 때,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기억되어질 때 가는 곳곳마다 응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우리가 기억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돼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시편 18편 1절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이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면요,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을 사랑하면 돼요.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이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오고, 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이 능력이 우리 속에 들어오고, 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이 복음으로 현장이 치유되어지는 비밀이 누려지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 다윗은요, 어릴 때 목동으로 있을 때부터 왕이 되어지는 기름 부음을 받았고 왕이 되어질 준비가 되어졌어요. 실제적으로 이 왕은요, 나라를 지켜달라고 왕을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시대에 모든 나라에는 왕이 있어서 그들이 그의 백성을 지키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키시는데 하나님이 지키는 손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뭐를 세워달라 그러냐, 왕을 세워달라 그래요. 그때 이 사무엘이 이야기해요. 너희에게 왕이 생겨지면 왕이 너희를 노역에 시달리게 하며 세금을 거둘 것이고, 이 왕이 너희의 딸들과 너희 여자들을 데려갈 것이며 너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게 되어질 텐데 너희가 이렇게 하겠느냐 물어봐요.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야기해요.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고 이야기해요. 예, 거기에서 뭐가 생기냐? 왕이 생겨요. 예, 왕이 필요로 했던 거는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과 두려움이에요.
그 성경에는요, 두려움 뒤에는 형벌이 따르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왜 두려움이 오냐? 왜 불안이 오냐? 왜 우리에게 걱정이 오냐? 왜 염려가 오냐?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이 와서 그래요. 왕이 세워지는 것 자체가 뭐가 필요했냐? 불신앙 때문에 그래요. 사실은요, 교회에 목회자가, 중직자가 누가 세워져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교회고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요, 목회자, 중직자 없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통해 일하실 것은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위하여 목회자, 중직자를 세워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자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세워나가는 거지, 사실은 누가 세워졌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 그래요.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아내가 되든 누가 남편이 되든 누가 자녀가 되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가정에 예수가 주인된 가정이 되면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부족하다 모자라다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할 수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의 열조 왕들 중에 어떤 사람이 제일 하나님을 의지했냐? 연약한 자가요. 다윗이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오직 더 그리스도를 섬기며 그리스도 바라봤거든요. 근데 사울왕은요, 어떻게 할 수 없었냐? 불안과 두려움으로 걱정과 염려로 왕을 세운 거예요. 그런데 뭐 할 수 없었냐? 싸움에서 이길 수 없으면 왕이 되어질 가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사울왕도 분명히 알 거예요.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왕을 세웠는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과 불안과 두려움과 이방 나라들은 왕이 있는데 왜 우리는 왕이 없을까? 왜 지도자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왕을 세운 거예요. 전쟁에서 이기지 못한다. 그래서 그들을 보호하지 못한다. 왕의 가치가 없는 거죠. 왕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전쟁에 올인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전쟁에서 이겼냐? 못 이겼잖아요. 골리앗 앞에서 완전 무력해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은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운 증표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이새가 증거를 가져오라, 증표를 가져오라 하잖아요. 하나님이 왕으로 세웠다면요, 그 시대의 왕은 그들의 불안과 두려움에서 그들을 벗어나게 하는 사람이에요. 사울왕 그걸 할 수 없었어요. 왜냐? 영적인 힘이 없었어요. 왜냐? 하나님과 소통되어진 비밀이 없었어요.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실패되어져 있고 하나님 만나는 언약이 실패되어져 있는 사울왕은요, 진짜 하기 싫었던 것이 아니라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날마다 하나님과 임마누엘을 누렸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했던, 아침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고 온종일 주님 생각하며 응답 누리고 밤마다 하나님 생각하며 응답 누렸던, 하나님과 임마누엘을 24 누렸던 요셉은, 이 다윗은요, 골리앗과의 만남을 만나자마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하고 승리하잖아요.
전쟁에 나갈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승리해요. 그런데 진짜 다윗이 하고 싶었던 건요, 전쟁의 승리가 아니에요. 진짜 이 사람들에게 왕이 필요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불신앙과 두려움이에요. 여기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입니까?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어져서 가장 하고 싶었던 건 뭐냐? 언약궤를 찾아오고 성전을 회복하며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더 이상 왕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 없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요, 우리는 그것에 인도를 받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 비밀을 누리도록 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진짜 목동으로 있을 때 왕으로 기름받고 미리 정복한 다윗의 인생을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다윗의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에요. 영적 서밋이 복음의 서밋이 되어지는 자만이 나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고 계세요. 가정에 이런 엄마를 찾고 계신다니까요. 각 가정마다 이런 아빠를 찾고 계세요. 각 가정마다 이렇게 시대와 현장을 살릴 렘넌트들을 찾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각 교회마다 이런 언약의 여정을 걸을 중요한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를 찾아 세우시기를 원하고 찾고 계신다니까요. 하나님은 각 지역마다, 각 나라마다 전 세계 현장에 이런 비밀을 누릴 자를 지금도 뭐하고 계시냐? 찾고 계세요. 복음으로 영적 서밋이 되어지지 못하는 사람은요, 우상과 흑암으로, 세상의 문화로, 세상의 지식으로 이 영적 서밋 되기 원해요. 결국에 그것은 멸망이에요. 여러분 지금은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지든지 이 사단의 흑암의 악령으로 충만케 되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세상을 지배하는 사람은요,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응답을 누리든지 아니면요, 명상이라든지 뇌호흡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요, 악신에게 신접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산업 현장에 가보세요. 진짜 기도 속에서 산업을 하는 자 아니면은요, 다 뭐하냐, 무당을 찾아가고요, 종교를 찾아가고 빈다니까요. 여러분 TV 프로그램도 보세요. 요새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든지 세상의 영에 충만하든지. 요새 영화, 드라마, 요새 나오는 아이들 웹툰, 콘텐츠 다 하나님과는 반대로 가요. 말씀과는 반대로 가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를 사람들이 말하는 종교와 우상에 빠지게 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내세와 또 심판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요, 이렇게 사람들로 하여금 사람들이 계속 환생한다고, 사람들이 계속 윤회한다고 그렇게 가르치면서 사람들을 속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뿐인 인생을 복음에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지 못하게 만들잖아요. 다음 생에서 보자 그러고 자살하게 만들고, 사람들이요, 이 종교를 가지고 복음 아닌 많은 사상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인다니까요. 한 번뿐인 인생에 꼭 만나야 되는 하나님 못 만나게 하고, 한 번뿐인 인생에 꼭 만나야 되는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지 못하게 하고, 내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도록 많은 사람들을 무너지게 한다는 거예요. 복음 아닌 많은 사상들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게 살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들 진짜 복음에 새로운 각인을 하며 영적 서밋의 응답 누려야 돼요. 복음의 영적 서밋이 안 되면요, 언약 잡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결국에 고생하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진짜 불신자와 똑같이 살고 싶지 않다면 우리는 복음을 통한 영적 서밋이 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진짜 복음에 뿌리 내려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나의 가는 모든 장소, 모든 만남, 모든 사건, 모든 일, 모든 계획 속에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이 담겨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들 모든 만남, 모든 장소, 모든 가는 일에, 모든 여러분 사건 앞에 무엇을 해야 되냐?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기 원하냐? 사건과 문제와 만남과 사람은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 무엇을 발견하기 원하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발견하기 원해요. 그 말씀의 언약의 여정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기 원해요. 이런 언약의 여정을 따라갈 때 여러분들을 통하여 가정과 가문과 후대가 살아나는 시대와 현장 살릴 수 있는 문화 서밋의 응답이 누려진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따라가야 되냐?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야 돼요. 이 다윗이 성공한 비결은요, 언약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시편 1편에 벌써 이야기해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시편 1편에서요, 딱 나눠져요. 복 있는 사람, 복 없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고요. 복 없는 사람은요, 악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이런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냐? 복 없는 사람이에요. 나는 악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냐? 이런 자리에 앉지 않아도, 그 길에 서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복의 근원으로 세우셔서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악인의 길에 안 가고 오만한 자리에 안 앉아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인생에 뭘 주시게 되어 있냐? 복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게 되어져 있어요. 왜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방법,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들은요, 마음에 누가 없다고 말하냐? 하나님 없다고 말해요. 너희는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막 자리 때문에 흔들리고 물질 때문에 흔들리고 사람 때문에 흔들린다는 것은요, 우리 마음에 누가 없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때문에 갈등하고 돈 때문에 갈등하고 환경 때문에 갈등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인생에 하나님 안 계시잖아요. 그게 문제라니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맞다면 여러분들 인생에 답을 주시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에 하나님 모든 것을 예비하게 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에 일어난 모든 일들과 사건을 다 하나님 알고 계신다니까요. 여러분들 자녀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면 가만히 있겠어요?
여러분들 아들이나 딸을요, 지속적으로 와가지고 건드리고 괴롭히고 상해를 입히고, 예, 그 아들이나 딸을요, 지속적으로 찾아와가지고 막 괴롭힌다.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어요? 힘이 없는 여러분들이라도 가만히 있겠느냐고. 예. 누가 그러더라고. 무리에 때리는 사람 있으면 가가지고 그냥 찔러서 죽여버리고 싶다고 누가 그러더라고. 힘이 없는 우리도 우리 자녀를 계속 건드리고 괴롭힌 사람 있으면 죽여버리고 싶잖아요. 힘이 없어도. 근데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자녀를 계속 건드리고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 가만두시겠어요? 하나님께 그것은 맡겨드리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오직 그리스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다윗은요, 사울왕이 아무리 건드려도 또 사람들이 아무리 건드려도 아무 신경도 쓰지 않았어요. 왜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고 하나님 나의 목자 된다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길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보좌의 배경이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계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내가 할 것은 뭐냐? 진짜 영적인 힘을 갖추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78편 70절 72절에 하나님과 사랑 앞에 사랑받는 키와 지혜가 자라는 사람으로 영성과 지성이 겸비되어진 자로 자라는 거예요. 또한 이 다윗은요, 하나님의 신에 사로잡힌 바 되어져서 하나님 주시는 미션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상황, 어떤 문제, 어떤 사람, 어떤 자기 자신의 실수와 실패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비밀을 누리게 되어져요. 그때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주시는 언약이 회복되어지는데 심지어는요, 사울왕에게 들렸던 악신까지 떠나가게 돼요. 복음 가진 여러분들이 가서 하는 정말 말씀이 포럼되어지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찬양이 회복되어지는 모든 순간 모든 흑암이 떠나가요. 여러분 한 사람의 불신앙이요, 온 지역과 온 현장을 불신앙에 빠지게도 하지만요, 한 사람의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요, 온 교회, 온 집과 온 현장을요 믿음으로 세워지게도 해요. 여러분들 어떤 한 사람이 되어질지 오늘 잘 생각해 봐야 돼요. 10명의 정탐꾼의 불신앙이요, 40년이 지나도 계속되어지는 불신앙으로 남아있어요. 실패하는 사람은요, 복음 아닌 다른 것을요 오래도록 붙잡아요. 그게 실패예요. 복음 가진 사람은요, 말씀의 언약을요 오래도록 간직해요. 갈렙과 여호수아 응답을 누려요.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에 갈렙은 나를 보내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불신앙의 이야기들도 오래 남지만요, 믿음의 고백도 오래 남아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생각해야 돼요. 내가 어떤 한 사람이 될 것인가? 불신앙을 고백하는 한 사람이 될 것인가? 믿음의 결단하면 믿음을 고백하는 한 사람이 되어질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여러분들에게 주신 작은 것, 쉬운 것, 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 가지고 비어있고 죽어있는 현장을 살리기 원해요. 다윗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시를 쓰고 찬양하고 또 양을 돌보는 이것이 누가 할 수 있는 것이냐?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이고 다윗이 가장 쉬운 것이고 다윗이 항상 잘하는 거예요. 이것 가지고 뭐하냐? 하나님이 복음이 없는 무너져 있는 이스라엘의 빈곳과 빈 현장을 살리는 데 쓰임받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진짜 보좌의 축복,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지 못하게 하는 우리의 모든 체질을 우리가 갱신하고 변화시켜야 돼요. 이번 한 주간 임마누엘을 최고로 누리는 제2의 우리의 인생이 시작이 돼야 돼요. 그리스도로 우리 인생이 새롭게 편집돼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뿌리 체질화 되어지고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 인생이 언약의 여정을 걷는 우리 인생이 되어져야 돼요. 우리의 콘셉트를 바꿔야 돼요. 세상 콘셉트가 복음 콘셉트로 우리의 콘텐츠를 바꿔야 돼요. 불신앙의 콘텐츠가 정말 말씀을 누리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포럼하는 우리 인생의 콘텐츠를 우리가 가져야 돼요. 우리 인생의 시스템이요, 복음 중심으로의 시스템을 갖춰야 돼요. 24, 25 영원의 응답을 이번 한 주간 최고로 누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회복하는 우리 모든 세광교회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 우리가 다윗과 같이 정말 모든 것을 미리 보고 미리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 누리며 정말 그리스도로 나의 인생이 새롭게 편집되어져 오직 그리스도가 각인뿌리 체질화되어져서 정말 언약을 따라 응답 누리는 인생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도 정말 시대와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자질적인 응답과 은혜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시대와 현장에 답을 줄 수 없었던 하나님, 정말 사울왕은 예배에 실패되어지고 하나님 만나는 정말 미리 보고 미리 정복할 수 있는 아버지의 복음의 영성이 하나님 없었음을 오늘 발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다윗과 같이 하나님 시대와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의 영적 서밋의 축복이 누려져서 하나님 복음 없는 우상의 영적 서밋이 되어진 현장을 살리고 하나님 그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힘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 인생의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어지는 그리스도로 편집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누리는 인생이 되어지고 하나님 언약의 여정을 말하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 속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과 은혜가 가득 찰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말 우리에게 있는 마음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하나님 연약함과 하나님 모든 부족을 그리스도가 채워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그리스도의 언약이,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에게 최고의 응답으로 하나님 보여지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복음 없는 시대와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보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며 아버지 정말 그 나라를 누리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언약의 여정이 되어지게 해주시고, 하나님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나와 나의 가정, 또 나의 교회, 나의 현장, 하나님 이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어져서 정말 그리스도로 정말 우리가 제자를 남기는 제2의 인생이 시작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갈급한 자, 예비된 자, 충성된 자, 사명자, 하나님 제자가 붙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중요한 언약의 여정을 누리는 한 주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신 사랑하고 아버지 주님 바라보며 아버지 우리 아버지 사랑하고 모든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마음의 문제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은혜가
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으리라 말씀하신 대로 예수는 그리스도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을 하나님 모르고 알고 누리며 하나님 또한 말하는 한 주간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진실되게 아버지 직접 아버지 목사님을 역사해 주셔서 다윗이 아버지 시간을 본받게 하옵소서.
우리 목사님, 사모님 또 가는 곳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정말 우리 목사님 주님께서 오력을 더해 주시되 특별히 체력을 더해달라고, 또 우리 정 목사님과 제가 가는 곳에 정말 복음운동, 전도운동, 생명운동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우리 중직자들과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의 영적 서밋을 누리는 이번 한 주간 되어지기를 두고 237 나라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과 우리 성전 건축을 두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그리스도 되심으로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응답 누리기 원합니다. 복음의 언약의 여정 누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응답을 누리는 우리 인생이 되어지게 걸음마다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이 정말 나와 나의 현장과 나의 후대를 하나님 사로잡는 이번 한 주간 되어지게 걸음마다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목사님 날마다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체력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 병의 근원이 치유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정말 주님 주시는 정말 영적 힘, 복음의 정말 영적 서밋이 되어진 힘을 얻어 정말 남은 생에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를 하나님 남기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제자를 통하여 또한 제자가 세워지는 응답의 여정이 되어지게 하나님 걸음마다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237 나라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과 하나님 그 선교사님과 후대를 키울 수 있는 RUTC 성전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주님, 하나님 정말 주님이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시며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끝까지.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자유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